얘 미안 줄 알았잖아.
왜?
왜?
갑자기 없잖아요. 무서워서 와, 나 무서워.
세상에 달리다.
이거 하나야.
뭐?
네.
네.
뭐 하는지 알죠?
네.
우리 아니에요.
맞아요.
예수님 없는데 그걸 알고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면 미란언니가 말씀 한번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이제 예지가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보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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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감사한 나눔은 언제 보는 거예요? 감사한
오늘 감사합니다.
25년 한 해를 보내면서 감사했던
네, 나는 여기 처음으로 정인이랑 미란이 언니랑 예수님 생일 파티와 홈파티를 하게 하셔서 감사하고, 첫 자취가 어렵고 힘들 거라고 생각했지만 무난하게 잘 지내서 감사하고, 벌써 6개월 차야.
진짜, 진짜 지난다.
7, 8, 9, 10, 11, 12 6개월 차.
오, 오,
그리고 엄마와 여동생 주일마다 같이 예배를 가는데 여동생이 빠질 줄 알았지만 자기가 안 빠지고 잘 가고 있다는 거.
음,
나한테는 개인적으로 감사한 거지.
음,
그리고 왜냐면 나랑 엄마랑 주일에 떨어져 다니니까 감사하고, 엄마가 다시 같이 믿음 생활하면서 더 좋아지게 돼서 감사하고. 4번은 어린이집 힘들어도 이야기할 수 있는 경임과 언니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음, 음,
네, 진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것이 다시 있어가지고 바로 도전할 수 있다는 거. 지금 나이인데도 이제 29살이니까 나는 뭐 어린이집은 계속 도전, 도전, 도전 그 마음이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늘 꿈을 다시 새롭게 도전할 수 있게 다이어트 건강 고생하셨습니다.
음.
<laughs> 아니야, 뭔가 슬슬슬슬 나오는 것 같지만 오늘 딱 오늘 최선을 감사합니다.
어, 음,
저는 올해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아이들이 힘들고 어려워서 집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세 번째는 올 한 동안 예수님의 생일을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음, 음. 나는 세 개인데, 첫 번째는 내 손 피부 완전 다 뒤집어졌는데, 또 이제 지금 머리도 깨끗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 올해 살 빠져가지고 유지를 잘해서 다이어트 성공하게 해주셔가지고 또 감사하고, 세 번째는 올 한해 나도 아픈 것 없이 그냥 무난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하고 일어나서 축복할 거예요.
네.
아, 얼른 붙여오세요.
예. 나 이거. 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예수씨.
당신을 축복합니다.
네, 이상.
일어나, 일어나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와.
와, 안 보여요.
네, 켤게요.
<laughs> 깜깜해요. 안녕. 손 흔들어봐.
맞아, 맞아, 맞아. 아, 9시 맞지? 10시 되면 또 배고프게.
응.
안 먹으면 맞지?
응, 응.
맞아, 맞아.
그래서 고민돼.
그렇지 않을까? 어.
응.
그래서 맞아?
그럴 거면 안 먹으면 안 놔둬.
일단 놔둬.
응.
두 번째, 세 번째. 자, 이거는 경임이 거.
와,
응.
이거는 예지 거.
응.
영양제야.
내가
<laughs> 이게 영양제인데 젤리 영양제라 가지고.
음.
다이소 거 아니에요?
어.
음.
네.
근데 이거 말 많던데.
아, 진짜 너무 <laughs> 맛있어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더라. 어, 나 집에서 먹고 있는데 괜찮아가지고. 이거 준비했어. 영양제하고 핸드크림.
감사합니다.
음.
그건 아닌가요?
두 번째 얘, 이 마지막.
아, 이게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뜯는 방법.
근데 방법 없어?
이걸 뜯어보세요.
아, 이렇게 보여서.
이거를 뜯으라고? 어, 난 이거 뜯어줄래?
아이고, 난 뭐지?
이거?
우와.
어.
따뜻하게 차려먹고.
우와.
내가 미안해. 정말 별로 포장했다. 언니는 예쁜 이거야.
와.
어, 예지는 뭔데?
이거 타. 그래서 고민했어.
저는 뭐야?
우와, 보자. 아, 우와, 진짜 이쁘네.
차네.
방이랑 가는데 이쁘겠다. 우와, 고마워.
그래서 고민을 했어.
아, 이렇게. 우와.
고민을 했어. 이거를 경우가 좋아할지, 이거를 언니가 좋아할지, 이거 많이 고민했다니까. 둘 다 싫은데 실용성 있는 거야.
어, 맞아, 맞아.
그치?
어, 해볼까?
한번 켜봐요, 한번. 올라와요, 근데?
올라,
위에서 올라오나 봐.
아니, 나요.
<laughs> 여기 놔둬봐요.
눈이 안, 그냥 눈 풍경이에요.
놔두면 올라오나?
아니요, 그냥 눈 풍경이에요.
아, 올라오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그냥 눈 풍경이에요.
아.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아, 난, 아니, 나도 저렇게 해서 눈 올라오는 줄 알았단 말이야.
아니야, 뜨거. 저거, 어.
근데 눈이 안 올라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괜찮다, 괜찮다.
미안해요.
이쁜데?
눈 풍경이에요.
와,
너 거 빨리 해.
와, 내 경기 거다.
너 일부러 듣게 하려. <laughs> 똑같은 시킬 거야.
<laughs>
이렇게
이거는 언니.
아, 고마워. 오, 포장이 되게.
이거는 예.
<laughs> 오, 얘, 야, 예지 거 엄청 큰데?
뭐야?
<laughs> 포장이 크기 차이가
어?
저는 진짜 딱 생각을 해서
내가 필요한 거.
딱 생각을 해서 골랐다고?
골랐어요. 필요한 걸.
아, 진짜?
네.
나는 진짜 필요한 컵이에요.
네. 서로 서로에게 필요한 걸 이제.
<laughs> 언니 뭐야?
너는 뭐지? 너 뭐야? 어, 어, 핸드크림.
우와.
뭐야. 귀엽다.
응.
이런 거다.
와.
우와, 이 컵 씻어가지고.
오, 와.
크리스마스.
와.
캔디다. 우와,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잠깐만.
와. 우와.
우와, 여기 작았다.
물방울.
응.
응.
우와. 약간 빈티지 것 같다.
응.
스타일이.
응.
응. 예쁘다.
와, 예쁘다.
여기 가서 먹을 거야.
응.
씻어올까?
그래요?
<laughs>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볼래?
나중에 분리수거 다시.
그거 사람 먹네. 그거 써야 되나?
음.
약간 매콤하다. 이거 성공해줬다.
먹고 8시 갈 건데 같이 갈래요?
응, 응, 응. 그럼 7시에 일어나. 8시 되겠다. 6시까지 가야 돼? 네? 6시까지 가야 돼? 6시 가야 돼?
8시 가는데 8시에 가도 돼요.
6시. 응,
원래 먼저 내리겠다.
응, 난 졸려.
얼마 안 되네, 거기서.
응,
도쿄만 더 가면 내리는
응, 응.
거야. 지하철 내리면 집이랑 몇 분 걸려요? 걸어서.
바로 간, 천천히 가면 5분. 바로 있어.
아, 진짜 가깝구나.
응, 응, 진짜 가까워.
맞아. 이거.